박서진의 노래 더트롯쇼 주제가로 선정. MC 김희재 박서진 신곡 무대 화제이다. 네이버TV 1위. 조회수 100만 회 이상. 수십만주. 라이브 30분 단독 인터뷰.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당사의 새로운 정보에 따르면 박서진의 곡 진아야가 더트롯쇼의 주제가로 선정되었습니다. 타이틀곡 후보 10곡 중 압도적인 득표율로 진아야가 선정됐습니다. 타이틀곡은 더트로트쇼의 시작과 끝 부분에 재생되며 그동안 트로트 음악의 대표곡이 될 예정입니다. 박서진의 진아야를 선택한 이유는 이 곡이 더트롯쇼에서 1위를 하고 최고 점수를 달성하며 큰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. 더트롯쇼 제작진은 박서진의 수상을 축하했습니다. 어제 방송에서 박서진이 1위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여전히 박서진의 히트곡으로 꼽히는 곡입니다. 박서진은 유명 행사와 음악방송에서 노래를 부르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입니다. 박서진은 영광이다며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 박서진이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팬들 덕분입니다. 박서진의 영상 조회수도 하늘을 찔렀습니다. 특히 박서진이 별아 별아를 부르는 영상은 조회수 10배 달했습니다. 그리고 진아야는 더트롯쇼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면서 더욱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동시에 SBS 측은 박서진과의 30분 대면 인터뷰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특히 박서진과의 인터뷰는 더트롯쇼의 시작과 끝을 동시에 맞춰 다음 주 정식 방송됩니다. 트로트 팬이 아닌 음악 애호가들도 박서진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이벤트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팔로우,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